안녕하십니까. 건강을 소중히 여기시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발톱 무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이를 어떻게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단순한 겉모습이 아닌 발톱 무좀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재발 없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발톱 무좀은 매우 흔한 질환으로 전체 인구의 약 10%가 경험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이 증상을 겪고 있으며 대부분의 경우에는 보기 좋지 않고 불편하거나 민망한 수준에 그칩니다. 하지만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를 넘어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발가락에서 시작된 감염이 발 전체, 심지어 다리 쪽으로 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설령 외관상 보기 싫은 것에 불과하다고 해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증상이 단순한 피부 질환일 뿐인가? 아니면 우리 몸 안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진료 중 환자분들께 종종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겪고 계신 이 문제가 몸이 완벽하게 잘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딘가 잘못된 기능이 있기 때문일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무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렇다면 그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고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증상만 가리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여쭙습니다. 이 질문의 답 역시 명확하지요. 우리는 당연히 잘못된 기능 자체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지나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너무 단순한 이야기일수록 오히려 쉽게 무시되거나 그건 이미 아는 얘기야 라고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의 의료 시스템에서는 증상이 생기면 병원을 찾고 의사는 그 증상에 대한 치료를 제시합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그 증상이 생긴 이유가 바로 몸의 어떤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받는 치료가 과연 그 기능을 회복시켜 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증상만을 일시적으로 차단하거나 억제하는 것일까요? 안타깝게도 오늘날 대부분의 치료는 실제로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증상을 일시적으로 가릴 뿐 근본적인 문제 해결과는 거리가 먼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무언가가 몸의 기능을 방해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증상의 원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우리는 증상이 아닌 그 뿌리 깊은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 있지만 오히려 조금 더 복잡했더라면 사람들의 관심을 더 끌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러한 단순한 진실이야말로 오늘날 의료계에서 가장 간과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흔히 질병의 원인을 미생물에서 찾곤 합니다. 물론 세균, 바이러스, 효모, 곰팡이 등 다양한 미생물이 우리 주변과 몸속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미생물들은 우리 몸 안팎의 생태계, 즉 바이옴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피부, 손발, 입안, 심지어 장속까지도 수많은 미생물과 공존하고 있으며 이들은 건강한 몸 상태에서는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무좀균을 없애는 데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왜 그 균이 과도하게 자라게 되었는지, 우리 몸의 어떤 방어 체계가 약화되었는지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톱 무좀의 원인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주로 세 가지 유형의 미생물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효모균, 곰팡이, 그리고 진균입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피부사상균이라는 진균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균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을 먹고 자라는데 케라틴은 우리 피부, 손발톱, 그리고 모발에 존재하는 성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미생물들이 원래부터 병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평소에도 우리 주변에 존재하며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몸속 균형이 무너진 상태를 이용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미생물들이 어디에나 존재하는데 왜 우리 모두가 항상 손톱, 발톱, 피부에 무좀이 생기지는 않을까요? 누가 이런 감염에 더 잘 노출되고 어떤 상황에서 이러한 균들이 과도하게 증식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에 대한 간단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무좀에 걸린다는 것은 병원균 입장에서 볼 때 당신이 매력적이다는 뜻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매력적이다는 의미는 사람 사이의 매력과는 다릅니다. 무좀균이나 기타 병원균에게 당신의 몸이 기회가 되는 상태, 즉 병원균이 자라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병원균에게 덜 매력적인 몸 상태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병원균들이 어떤 환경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곰팡이와 진균류는 어둡고 습하고 따뜻한 곳을 매우 좋아합니다. 또한 외부 자극 없이 방해받지 않고 조용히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면역 체계로부터의 방해를 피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면역 방어 체계가 존재합니다. 백혈구, 대식세포, 파고사이트 등 다양한 면역 세포들이 몸속을 순환하며 병원균을 찾아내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흔히 비유적으로 팩맨처럼 병원균을 삼켜 없애는 역할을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면역 세포들이 몸의 말단, 특히 발가락처럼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부위에 도달하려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합니다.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면역세포가 그 부위에 도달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병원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병원균들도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인체 내에서 살아가는 병원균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다름 아닌 당분 설탕입니다. 병원균뿐 아니라 기생충이나 암세포조차도 당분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이 점은 손보다 발에서 무좀이 더 자주 발생하는 이유도 설명해 줍니다. 손톱과 발톱은 구조적으로 매우 비슷하지만 손은 대체로 공기와 햇빛에 노출된 상태로 유지되는 반면 발은 양말과 신발 안에서 어둡고 습한 상태로 자주 유지됩니다. 또한 발가락은 혈류 공급이 상대적으로 적은 부위이기 때문에 병원균이 자라기 쉬운 조건이 더 잘 갖춰져 있는 셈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충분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손톱이나 발톱은 치유되는 기관이 아닙니다. 머리카락과 마찬가지로 이미 손상된 손발톱은 다시 복구되지 않으며 결국 새로운 손발톱이 자라나 기존의 것을 완전히 대체해야 합니다. 즉 지금 갈라지거나 변색된 발톱은 결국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야 하며 그 자리를 새롭고 건강한 발톱이 자라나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병원균에게 덜 매력적인 환경으로 몸을 바꾸는 것, 즉 생활 습관을 바꾸고 손발톱 주위의 조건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 자체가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환경을 만들고 나면 그때부터 새로운 발톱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손톱의 경우 대개 3, 6개월 안에 완전히 자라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발톱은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보통 6개월에서 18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 기간은 사람마다 차이가 크며 특히 연세가 많을수록 발톱이 자라는 속도는 느려집니다. 그리고 개인의 건강 상태, 혈액순환, 영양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발가락까지 영양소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생활습관 개선은 일시적인 변화가 아닌 꾸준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잠시 생활 습관을 바꿨다가 다시 예전의 상태로 돌아가게 되면 발톱 무좀은 언제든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야만 이 과정을 끝까지 마칠 수 있고 병원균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은 혈당 조절입니다. 만약 혈당 수치가 높은 편이라면 이를 낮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병원균은 단순히 우리가 먹는 당분이 아니라 혈액 속에 존재하는 당분 혈당을 에너지원으로 삼습니다. 혈당이 높을수록 이 미생물들이 더 쉽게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백질이나 지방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매우 원시적인 단세포 생물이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소화 효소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단순한 당분 포도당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 방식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해당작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생활 습관은 손발톱을 항상 깔끔하고 짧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손발톱이 너무 길면 그 아래의 먼지나 노폐물, 수분이 쉽게 끼이게 되고 이로 인해 병원균이 자라기에 적합한 보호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손발톱은 너무 깊지 않게 적당한 길이로 일자로 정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발톱을 너무 모서리까지 깊게 깎으면 내성 발톱이 생기기 쉬워지고 그로 인해 감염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이유로 칫솔을 이용해 손발톱 아래를 주기적으로 닦아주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사용이 끝난 칫솔을 욕실에 따로 두고 샤워 후 손발톱 아래를 가볍게 문질러 주면 노폐물과 습기가 제거되어 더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생활 습관은 손발톱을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샤워 후에는 수건이나 티슈를 이용하여 발톱 밑부분까지 꼼꼼하게 말려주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발톱 끝 부분 아래에 수분이 남아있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조금 더 철저하게 관리하고 싶다면 헤어드라이어 바람 세기 약하게를 이용해 발톱을 완전히 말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신발을 계속 착용하게 되는 현대적인 생활 방식도 문제의 원인이 됩니다. 신발 속은 어둡고 습기가 많아 곰팡이나 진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꼭 필요할 때만 신발을 신으시고 가능하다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맨발로 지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병원균은 어두운 환경을 좋아하므로 반대로 밝은 빛, 특히 햇빛과 자외선, 파이프로를 매우 싫어합니다. 가능하시다면 맨발로 햇볕이 드는 야외를 잠시 걷거나 햇빛을 쬐는 시간을 가지세요. 또한 자외선 램프가 있다면 의료용 또는 피부 안전용으로 설계된 UV 램프를 활용하여 짧은 시간 조명을 비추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외선은 대부분의 병원균에게 해로운 환경을 만들어주며 곰팡이와 같은 진균도 예외는 아닙니다. 혈액순환은 건강한 새 발톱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새로운 발톱이 자라기 위해서는 산소와 영양소, 그리고 면역세포를 손발 끝까지 운반해줄 좋은 혈액순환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 에어로빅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심박수가 60회 정도인 분이 가볍게 걷기 운동을 하여 110, 120회 정도로 오르게 된다면 이는 심장이 더 활발히 펌프질을 하며 혈류량이 약 4배 가까이 증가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20분 이상 걷기를 꾸준히 하면 손과 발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말초 혈관이 열리고 혈액이 잘 흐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연세가 많을수록 말초 혈관 순환이 중요해지므로 이런 가벼운 걷기 운동은 무좀 예방과 회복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의 강력한 방법, 호흡과 명상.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호흡 조절과 명상도 혈액순환과 면역력 강화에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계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심장박동, 호흡, 소화, 손톱과 속눈썹의 성장, 눈 깜빡임 등 모든 자동적인 생리작용을 조절합니다. 즉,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자원을 적절한 부위에 배분하고 조절하는 핵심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안정시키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깊은 복식 호흡과 명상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자율신경계가 보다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면역력과 회복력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해서 필요한 자원을 어디에 얼마나 분배할지를 결정하는 것일까요? 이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자율신경계입니다. 자율신경계는 두 가지 주요 분지로 나뉘며 하나는 교감신경계, 다른 하나는 부교감신경계입니다. 교감신경계는 싸움 또는 도망 반응을 담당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을 때 활성화되는 신경입니다. 반면 부교감신경계는 휴식과 회복 기능을 담당합니다. 이는 우리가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일 때 활성화되는 신경입니다. 이 두 시스템은 마치 시소처럼 서로 반대로 작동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그만큼 부교감신경은 억제됩니다. 반대로 편안한 상태에서는 부교감신경이 올라가고 교감신경은 낮아집니다. 그런데 이 부교감신경은 소화, 면역기능, 새로운 세포 조직 생성, 생식기능, 생식력, 호르몬 분비, 그리고 DNA 복구와 같은 장기적인 생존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관장합니다. 반면 교감신경은 당장 눈앞의 위협에 대응하여 즉각적인 생존을 위한 에너지를 동원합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큰 소리에 놀라거나 위험한 상황에 놓였을 때 심장이 빨리 뛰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로 보면 교감신경이 먼저 작동합니다. 당장 위험한 상황에서 살아남아야 내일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부교감신경은 장기적인 건강과 회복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 두 신경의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호흡과 명상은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호흡 훈련이나 명상을 하면 스트레스 반응이 완화되고 몸은 이완 상태로 들어가며 교감과 부교감 신경 사이의 균형이 회복됩니다. 이를 통해 혈관 수축 대신 혈관 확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관이 좁아지고 특히 손과 발 같은 말초 부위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발톱 무좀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말초 부위의 혈류가 약해지면 산소와 영양소, 면역세포들이 충분히 도달하지 못하게 되고 병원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혈관이 확장되고 말초순환이 개선되며 손과 발이 따뜻해지고 면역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호흡 훈련만으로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호흡 훈련. 다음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호흡 방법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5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5초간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 과정을 5분에서 10분 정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말초, 혈관이 확장되어 손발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혈류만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면역력까지 높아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따라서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앞서 말씀드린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깊은 호흡과 명상만으로도 말초 혈류가 좋아지고 면역 기능도 개선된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롭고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직접 손발톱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흥미롭게도 인터넷이나 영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대부분의 무좀 치료법은 바로 지금 소개해드릴 이러한 외용요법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본 혈당 조절, 면역력 회복, 혈류 개선 등이야말로 장기적인 치료와 예방의 핵심입니다. 무좀 치료를 위한 외용요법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외용요법들은 증상 완화와 청결 유지, 그리고 진균 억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족욕발, 담그기. 따뜻한 물에 앱솜염이나 사과 식초를 넣고 발을 담그면 발톱이 부드러워지고 곰팡이가 싫어하는 산성 환경이 형성됩니다. 항진균성 허브 오일 사용. 대표적으로 티트리 오일은 곰팡이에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마늘 오일이나 오레가노 오일도 매우 강력한 항균 및 항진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 이 오일들은 자극이 강할 수 있으므로 소량부터 사용하고 피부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종요법제, 저희 진료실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치료법입니다. 동종요법제는 액상 또는 정제 형태로 제공되며 먹는 방식 내복과 바르는 방식 외용 모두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액상 형태를 추천드리며 사용이 간편하고 응용 범위가 넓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예전에 사타구니 뼈 부근에 가벼운 가려움증과 발진이 있었는데 한동안 무시하다가 동료의 진찰을 통해 확인해 보니 진균이 아니라 금속과 화학물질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속과 화학물질 해독을 위한 두 가지 동종요법 액상약을 사용했는데 3, 4개월 동안 계속되던 증상이 단 하루 만에 사라졌습니다. 물론 자신에게 맞는 동종요법제를 찾는 것이 핵심이며 이것이 어려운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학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 일반적인 관리와 자연요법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심각한 무좀의 경우 보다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외과적 제거, 발톱 상태가 매우 심각할 경우 손상된 발톱 자체를 수술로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건강한 새 발톱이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가장 흔히 사용되는 약 중 하나가 라미실이라는 항진균제입니다. 사용을 고려하신다면 우선은 바르는 연고 형태 외용부터 시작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티트리 오일이나 기타 자연요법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피부 위에 바르는 방식은 부작용이 거의 없으므로 안전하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경구용 내복, 라미실은 간에 매우 강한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최후의 수단으로 고려하시고 복용 중에는 정기적인 간 기능 검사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수개월간 복용하게 되며 그동안 간 수치가 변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끝으로 무좀은 단순히 발톱만의 문제가 아니라 혈액순환, 면역력, 혈당 조절, 생활습관 전반이 모두 연관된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겉으로 보이는 부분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몸속의 환경을 바꾸는 전인적 접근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건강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의 유익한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